12번. 지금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gx가 a, 0을 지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fx라는 애는 0, a를 지난다는 뜻이 되고요. 점근선이 직선 x는 마이너스 3이 된다는 거는 fx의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3이었다는 얘기도 되겠죠. 그래서 뭐 얘를 풀어보면은 될 것 같네요. 해봅시다. 자, 점근선이 마이너스 3이라는 거는 b가 지금 마이너스 3이 된다는 뜻이고 0, a를 대입하면 a는 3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9죠. 그래서 a는 6이 되겠지. 그래서 a에서 b를 빼달라고 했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요.